먼저 냄비에 물부터 붓는 라면 끓이는 방법과 달리 냄비에 식용유를 한 스푼 넣어주고 고춧가루 한 스푼, 고추장을 평평하게 깎아서 한 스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 라면에 치트키 다진 마늘을 아주 수북하게 한 스푼 넣어준 후에 약불로 1분 정도 달달 볶아주실게요. 어휴, 벌써 맛있어요. 이제 좋아하는 라면을 취향껏 준비해주세요. 라면 부스러기는 끓이는 사람이 임자인 거 아시죠? 라면 스프는 반만 넣어주고 건더기 스프까지 모두 넣어 다시 1분 볶아주시면 된답니다. 이렇게 양념을 볶으면 풍미가 정말 장난 아니거든요. 라면에 뭔 풍미냐고요? 꼭 한번 잡숴봐. 입에 짝짝 붙어요. 이제 물을 600ml 3컵을 넣어주고 양념을 잘 풀어가며 중불에 끓여주세요. 팔팔 끓어오르면 라면을 모두 넣고 각자 취향껏 꼬들하게 익히거나 보들보들하게 푹 익혀주시면 되거든요. 라면 익는 동안 쪽파 3줄기 정도 집어 송송 썰어주세요. 대파를 잘게 다져 사용하셔도 좋아요. 청양고추 한 개도 잘게 다져주세요. 색이 진한 게 맵겠다 싶었는데 진짜 말도 못하게 매웠다니까요. 이제 다 익은 라면 위에 송송 썬 쪽파와 다진 청양고추를 고명으로 올려주고 불기 전에 얼른 후루루룩 드시면 완성. 원래는 다진 마늘을 반 스푼 정도 고명으로 더 얹어서 먹으라는데 저는 이 정도에서도 만족스러웠어요. 불맛 나는 진한 국물이 개운하고 시원해서 이 국물에 밥을 안 말면 평생 후회할지도 모르겠더라고요. 밥까지 말아 야무지게 먹고 나면 금방 또 생각나는 중독성 감라면이에요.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한 끼 뚝딱 행복하세요.